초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가 알고 지켜야 하는 예배 에티켓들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예배 에티켓들을 알아보고 지키기를 약속해요. 첫 번째는 지각하지 않기입니다. 경건한 예배를 위해 예배는 10분 전에 미리 와서 그날의 말씀을 찾아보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야 해요. 두 번째는 일어나서 찬양하기입니다. 예배 시간에는 일어나야 하는 순서들이 있는데요. 대표적인 순서가 찬양 시간이에요. 예배는 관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일어나서 율동하며 함께 찬양해야 해요. 세 번째는 눈을 감고 손을 모아 기도하기입니다. 기도 시간에 눈을 뜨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기도 시간은 눈을 감고 손을 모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. 모두 눈은 감고 손을 모아 기도하기로 약속해요. 네 번째는 휴대폰은 넣어두기입니다. 예배에 방해가 될 수 있는 물품들은 가방에 넣어서 보관하고 성경 공부가 마치고 나서 꺼낼 수 있도록 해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친구들과 떠들지 않기입니다. 예배 중에는 옆 친구와 얘기하지 않아야 합니다. 예배 시간에는 우리의 입을 멈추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해요. 지금까지 초등부 예배 에티켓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초등부가 되기로 모두 약속해요.